킹생이 근처에 저기 있어.
어, 개 많아.
너 쪽에만 두 명 봤어, 내가. 내가 쐈는데.
또 죽겠어. 아, 제발요! <laughs>
어, 쓰러짐 오른쪽. 나이스. 잡았어.
누가 안에 있어?
하나 쓰러짐. 여기 건물 안에 들어갔어. 어쩌지? 합류해야 되나?
와, 피터. 와, 홀리 쉣. 오, 나이스 형님.
와! <laughs> 살려주셈.
뭐.
살려주셈. 가운데로 가든지. 어, 나 아파. 야야야! 지금?
좋아, 빠졌다. 어, 지금.
야, 각 오졌다잉!
와, 꼭 맛있다. 아, 좋았다, 명치야. 못 비비죠? 못 비비죠?
못 비비죠? 나는 눈사람 만들면서 거점 먹죠?
시간 없죠? 시간 없죠?
눈사람에 안경 씌워주죠?
내 거점 쩔더라.
얼음도 하죠? 쓰러졌죠?
아, 진짜 옆에 있으면 한 대 때리고 싶어. 뭘 만들고 뭘 씌우고 했어.
원조 시그마 당해. 아, 깨비. 더 빠졌다, 쟤.
어?
아!
아니?
아! 잡는 건데.
다 졌다.
다 졌다. 아, 서버만 아니었으면 내 놈들의 목숨 이미 끊겼다.
아, 진짜.
아, 개커였네.
끊겼다.
내 이띠리 무띠 끊겼대.
끊겼다.
와, 나이스 남행무 믿고 있었다고.
진짜? 고!
야, 밥 있어, 밥.
밥 재울 거야! 아, 왜 밀어! <laughs> 아, 개빡치네, 진짜.
아, 밥에 1대1 쓰면 돼. 우와.
미안하다.
어, 우리 이렇게 갈렸는데 거점
시잡엠.
어, 이거 윈스턴 해야겠다.
아나 꼬리.
나이스! 거점만 좀 비벼줄래? 윈스턴 바꿔볼래?
아, 무서워요.
아, 진짜 너무 아프다. 아, 윈스턴 진짜 잘 민다.
야, 걔 없어 그거.
맥크리코.
우린 필요 없어.
낙사주의.
많이 아픕니다. 오케이, 다시 갑니다. 빵빵해졌습니다 다시. 응, 호빵이야.
어림도 없지.
어림도 없지. 응, 못 나가. 응, 못 나가. <laughs>
내 차례야.
맥크리 일로와.
죽어.
맥크리 일로와.
죽어.
이거 죽어라.
죽어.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지뢰 미쳤네.
와, 최고다.
꼬리!
뭐야, 겐지컷. 나이스.
아, 순간이동기.
야, 펜츠 장인이네.
아, 명치 유튜브 보고 따라하니.
겐지 어딨어?
겐지 개 못한다, 진짜.
아, 다행이다.
싱수꾼 오마이.
저는 그저 0.5 명치일 뿐입니다.
아, 명치.
이거는
진짜다.
적들에게 미안하군. 잠시 이성을 잃었어. 평타장인.
거 아니야?
아니, 인간이 맞단 말인가 이게?
EMP 끝나면 쓸까?
야, 초월도 뺐다. 잘 가.
Yes, baby.
이거 같은 나와야 돼. 어지러워.